삼십 초 드리겠습니다. 시작.
해찬님은 아니고.
찬님, 세 분이 마지막 라운드를 진행할 텐데 마피아는 한 명, 시민은 두 명입니다. 마지막 게임입니다. 피아 둘, 시민 셋. 이번에 시민 어, 마피아를 못 잡아내면은 시민이 패하는 겁니다.
예.
예.
근데 저도 재현이 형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 제가 전판에 딱 시민으로 첫 번째로 죽었잖아요. 그때 느낌과 지금 확실히 여유가 확실히 있어진 것 같아요.
음.
뭐야? 아 이러면 뭐야? 아 이러면 이러면
못하자는 거야. 야, 그러면 일단 투표하자.
그렇지.
그러니까 들어봐봐. 만약에 런쥔이가 정말로 의사야. 근데 제노가 의사, 시민인데 의사라고 하거나 경찰인데 의사라고 할 수도 있어.
어.
그 가능성을 배제하면 돼.
봐봐.
그렇기 때문에 제노가 무조건 마피아.
그 가능성을 그러니까 그러니까
오케이, 일어나세요. 마피아 황런쥔. 진심 진심 마피아 황런쥔. 보내고 시작하자.
잘못 얘기하면은 진짜 궁지에 몰릴까 봐 그게 좀 약간 걱정돼서 좀 신중하게 얘기하려고 하는데.
어.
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 더 비서면이지. 농부가 갑자기 왜 나와?
티켓 판매원이 더 없지.
깡열인데요 여기.
그러니까 너가 생각한 게 티켓 판매원 때였던 거야.
와.
그냥 내가 안 죽었던 거는 해찬이야.
형 만약에 나였으면 형을 죽였지. 왜냐면 형을 죽이고 이걸 이용해서 다른 마피아가 형을 죽였겠다라고 내가 변호를 했겠지. 나 아니라니까. 내가 갑자기 얘를 왜 죽여?
나 형 같은.
나도. 나 아니라니까? 상식적으로 게임하자고.
진짜 형 어떻게 마, 마크 형 마피아인지 바로 알았어요.
야, 내가 만약에 마피아잖아?
어.
나는 마크 형을 안 죽여.
형은 배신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잘하는 사람인데. 와.
나는 지성이가 마피아로 몰렸을 때 끝까지 변호했어. 근데 어떻게 내가 마피아야?
마피아도 그런 짓 할 수 있잖아.
아니, 야, 나한테 불리해.
자기가
지성이가 마피아였으면.
증명하기 위해서.
저는 저는 우선 아까 마지막에 박 교수님을 굉장히 의심하는 상태인데 아직도 의심이 되는데
네, 끝났어요. 하시죠 이제.
해찬님 백 퍼센트 소거, 도영님 백 퍼센트 마피아.
네, 우선 당연히 저는 진짜 시민이고요. 저는 굉장히 억울한 상황입니다.
네.